어, 부트라게뉴 골이다.
잘 갔어요. 잘 갔어요.
어, 아우.
오오오. 보자 당연히 칠 승 일 패. 그러니까 지금 일곱 번 아까 육 승 했을 때 한 번 나한테 억가가 오더라고 당연하. 여기서 크로스를 한번 해서 상대방
어, 타원님이다.
어떤 카드를 강화 사셨길래 내가 내가 좋아할 만한 매물은 설마 수아레즈 아니야?
가고.
내 전술 복사하라고 이 새끼야! 아니 아니 형님 전술은 아마 제가 복사해도 형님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모든 판을 이길 수 없듯이 한 판 진다고 전술 복사를 또 하고 있으면
그러면 이제 정, 정착을 못하죠?
그렇죠 형님. 경기를 하다 보면 질 수 있습니다.
오! 여기 패스 기가 막히게 들어갔다.
근데요 진다고 모든 경기에 항상 그 전술 복사하고 이런 사람 치고 잘하는 사람이 없어. 하나를 진득하게 연구를 해야지. 거기에 적응을 하는 거지.
자, 이제 이거는 뿌꾸한테 좀 턴이 돌아올 것 같긴 해요. 이 대 영에서 이 대 일이 됐다? 이제 상대 쫄게 돼 있어. 됐다. 요거 구도가 굉장히 좋은데, 뿌꾸? 와, 좋았다.
떨궈주는 판단 어떤데?
아, 아주 나이스죠?
저기서 바로 안 차고 떨궈주는 판단 어떠냐고. 아까 나한테 전술 베끼라고 한 놈 누구야?
아주 나이스.
난 그런 거 싫다고 했지. 나만의 전술 내가 스스로 간다. 알겠어?
좋아요.
내가 만드는 게임 FC 온라인.
형이 만드셨어, 이거?
아니 내가 만들어가는 게임. 내가 만든 게 아니라 임마.
아, 바로 쌍욕하려고 했죠, 지금.
아니야.
이제 역전각이 보이네요. 역전이다. Good. 역시 가장 역전각이 많이 당한 스쿼드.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고 있다고 사실 의기소침할 게 없어. 열심히 하면 돼. 인게임. 그러니까 열심히 하다 보면 여러분들 여러분과 소통하다 보면 두 골 먹힐 수 있죠.
부트라게뉴.
하지만 세 골 넣으면 되는 거죠.
아,
역시 형 짜발이 아니네. 그래요. <laughs> 짜발이 아니에요.
자바리. 오랜만에 자바리. 끝났어요.
<laughs> 됐다. 나 유니폼 이거 이거 생각하면 안 되네.
뭐야? 왜 이래? 형 자동 아, 아 자동인 아.
자동이라 이게 걸렸네.
아. 아우 까비.
<laughs> 그렇지.
아우.
그러디 그러디. 들어와 있으면 당첨이에요.
맞아요. 그 딱 이벤트 페이지 들어갔을 때 당첨 뜬다고 하더라고요. 되신 분들 말로는. 나이스.
그렇지.
오, 치던 슈퍼 세다잉.
<laughs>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떻게 해요?
아다리? 물론 열받을 수 있죠. 하지만 이따 얘기해요.
<laughs> 마테우스.
이따 얘기해. 야, 아까, 아까 그 상황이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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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내가 내가 질 수도 있겠어.
반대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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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대 일 역전 당하는 거 알지? 항상 FC 온라인 하다 보면 이런 경기 있어.
응.
내가 이 대 영으로 이기다가 삼 대 이로 역전 당하는 거.
맞지? 그치, 뉴테틱 처음 날 때 그랬지. 다양한 전술 이런 얘기 했지.
처음에 진짜 사 일 이 삼 쓰고 되게 다양해, 다양해지긴 했어.
처음에는 잠깐 맞아요.
오백 막 없어지고.
근데 어느 순간 저 수비 지원한 사람들 알아버린 이후로
여러분들 그런 경기 없다? 이 대 영으로 이기다가 삼 대 이로 역전 당하는 경기는 내가 당하는 건 아니네. 자, 우리 여러분들 꼭 당첨되세요. 아씨, 팔십일 분?
아예 이겼어. 아니요, 강장은 따로 안 받습니다. 아니, 막았다. 어? 패스를 하네. 아이, 못 넣었다. 와씨, 저기 맞고 들어가? 받았어요? 받았으면 신청 한번 주세요.
야, 백오십 명 됐대.
아직 신청이 없어서 신청 한번 주세요.
와, 잠깐만 여러분들, 나 근데 이거 불안하다. 나 왠지 여기서 또 먹힐 것 같아. 알지? 여기서 왠지 또 먹히는 거 알지? 항상.
와, 근데 이분들 진짜 무섭긴 하다.
여기서 왠지 또 먹히는 거 알지? 항상. 아, 이거 승차까지 가고 자빠졌네 진짜. 씨.
오. 아, 반각을 저 사람 알았는데.
범인은 그 현장에 다시 오지. 이렇게 말이야.
어.
<laughs> 잘 봐. 또 하나 얘기해줄게. 범인은 그 현장에 와. 대신 반각으로 와. 이쪽 방향이네.
아, 저건 반각이라 할 수가 없지 않을까?
방금 상대가 찾던 쪽으로 간다면 못 막지.
어, 키퍼까지 하면 쿠르투아 좀 불안한데?
What the fuck?
어? 와! 결국 역전패 당했네요. 이 대 영에서.
백오십 명 당첨 지금 됐어. 확인해보세요 형님.
백오십 명 당첨은 끝이 났고요. 그렇죠. 깔끔하잖아. 토니 크로스 아주 중거리가 맛있는 선수잖아. 어, 문신은 아주 멋있겠네. 기컨 하셨지?
와우.
기컨 하는 거 봤어?
응.
아, 그럼 바로 니어 갈기지 나는. 왜냐면 내가 이제 이 시야가 보통 사람이 아니라서 백사십이라서.
맞아 맞아.
에라 이 새끼야.
나이스.
그렇지, 그렇, 그렇지. 이거 골대 맞았으면 난 지금 진짜 그냥 정말 화날 뻔했어.
왜냐면 지금 딱 뉴테트 했을 때가 우리 그거 아니었나? 우리 푸드컵이었는데. 나이스.
됐다. 나이스.
좋았어.
그래, 이렇게 뚫어야 돼. 그러니까 빨리 가서 역습 가서 한 번에 저 해야 돼. 템백 안 쓰는 사람. 그러니까 사실 골을 최대한 안 먹히는 걸 연구하다 보니까 그게 나온 거 아닐까? 이렇게?
나이스. 아, 이건 또 끝난 게임인데요. 팔라스코. 이십 피해라 아마 그치, 급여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어. 아 맞다, 나 믹슈 올리브영 맞다고? 올리브영 간 적이 없는데?
그렇지. 지금 보면 여러분들 하지 형님 크로스가 이건 좋았기 때문에 헤딩한, 아, 그 호날두도 헤딩이 좋으니까.
이유. 맞지? 어, 여긴 저 대단한 것 같아요. 얘네들은 왜 안 죽을까?
이 사람 텐백은 아니긴 한데 엄청 무르는 수비라네. 그럼 헤딩 드세요. 아, 형님은 그럼 크로스를 드셔야 돼요.
야!
형님은 계속 무르는 수비 하시면 어쩔 수 없어요. 그럼 크로스 한 방에 그냥 당하시는 거예요. 왜냐면 하지 왼발이 거의 그 팔 정도 되거든요.
맞지 맞지.
팔? 하지 형님이 여러분들 왼발이 팔이야.
그냥 중요한 게 뭐냐면 정확하게 내가 태클을 눌렀는데 뺏었는데 가는 게 빡치는 거지.
형님 또 크로스 한 대 드세요. 우리 형님 오늘 크로스 세 방 드시는 겁니다.
오.
그러니까 이게 형님은 다 잘하시는데 크로스 수비를 좀 하셔야 돼.
아, 알았다.
예.
북구 형이 북구 형이 잘하는 메타 크로스 메타네. 지금이 딱 맞네요, 형이 지금 잘.
예, 형님 제가 왜냐면 저는 크로스를 잘 봐요.
왜냐면 지금 크로스 되게, 되게 잘 들어간대요. 어.
각을 조금 이게 좀 아시겠죠?
지금이 북구 형 잘 만든 메타네.
예, 크로스 메타입니다.
안 됐다. 대회 빨리 열자요. 아, 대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씨케이 빨리 하자.
뒤졌어, 다 뒤졌다 이제 다, 다 살아났다. 아, 게임 존나 재밌다.
하지.
아, 하키미였어, 그치?
까비. 방금 보심? 크로스 여러분들? 개사기라니까? 하지가 진짜 짱이야. 파울.
파울. 그렇지, 잘했다.
요거 자리 괜찮다. 요거는 내가 한번 직접 쳐보자.
어어, 굴리고 제트디하지, 형? 그렇지.
알았어, 상일아. 고마워. 상일이가 말한 대로 이야기를 좀 밸런스를 가져갔다. 고맙다.
그러니까 일단 따라가야 되니까요.
확인.
형이 직접 잘 때리는 거 알고 있긴 한데 그래도 그 시간 그 시간 그 시간 골이죠. 아, 형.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방금은 왜 그랬냐면 이게 마지막 그 시간 되니까 손에 땀이 갑자기 나면서 아드레날린이 분비되면서 저기서 크로스를 한번 해서 상대방.
어, 타워님이다. 키보드에 이제는 일 티어이신 타워님을 여기서 만났네요.
내가 근데 이 사람 왜 만나?
뭐 저분이 이제 시간이 엄청 많이 지났거나 아니면 형이 애매하게 높거나 둘 중 하나지.
아 내가 이 형이 왜 만나? 난 지금 여기 있는 사람인데.
형! 이기면 되지! 할 수 있어! 파이팅!
아 집중해야 돼 여러분. 나 집중하기 싫은데.
에이, 여러분, 축구 나 이길 수 있다 생각해? 왜?
소렌토 폐차 십 분 전.
파울.
이길 수 있어. 이겨라케! 된다니까. 이기면 장땡이야.
타워 형 미안. 내가 집중하다 보면 타워 형 이런 꼴이 나와서 미안해. 그러니까 나 집중하게 만들지 마. 근데 원래 이 형님들한테는 근본 없게 해야 돼.
맞아요. 본 적 없는 플레이.
왜냐면 근본 있게 하면은 실력 대 실력으로 붙어야 돼서 근본 없게.
그치? 이런 거, 이런 플레이 처음 보거든.
파울. 오케이.
나이스. 자리 좋다.
타워 형한테는 근본 없게 하는 게 맞아.
아. 빨고겠다. 오래다. 오, 나이스! 쿠르투아!
아 타워 형 쿠르투아 시켜 본 적 없지?
와, 한방 제대로. 쿠르투아!
하, 더블유 나와버렸지.
아. 생각보다 이 수비가 촘촘하거든.
아 씨발.
페이스 말렸어요. 페이스 말렸어요. 형 페이스대로, 형 페이스대로. 이렇게 역전 당한 걸로 진짜 많이 봤거든. 형 페이스대로 해.
람?
람. 방탄 람.
와, 씨발, 내가 지금 람에 먹힌 거야?
람 좋긴 하지. 제트디니까. 아, 그럴 수 있긴 하겠다. 키보드 방향 설정이 안 되니까. 어, 근데 저번에 성민이나 쓰는 거 보니까 잘 쓰긴 하던데.
그렇지. 아, 씨발. 아, 이거 봤는데.
일부러 노린 건데 저거.
아, 씨.
오케이 오케이. 두 명 넘었다. 두 명 넘었다. 두 명 넘었다. 속았다.
가라.
아, 아, 하키미.
이발 짬배 하킴이야.
하키미가 있어 하필. 승자 오십 대 오십이야. 그래. 자.
범인은 그 현장에 다시 갈걸.
그러니까. 그렇지. 역시 범인이었어. 아, 이거 너무 읽혔다. 반가.
이거 어떻게 읽어 저걸?
지금쯤 한번 때리지 않을까 하는 그거지. 반각 피해 형.
과감하게 막혔던 대로 가.
그래 그래 그치. 좋아 좋아. 어, 생각 많다. 아, 잘했는데. 아, 그 반각 하나 안 막혔으면. 아, 까비
아, 아깝다 씨.
까비 까비 까비. 좋았는데.
에이씨.
뭐 나한테 그래?
형 여기 알려줬어야지 나를.
어?
팁을 알려줬어야지.
내, 내가?
너가 타워 형 이길 수 있잖아.
난 이길 수 있지. <laughs> 난 이길 수 있지.
하... 아, 얘 진짜 이길 수 있었는데.
아, 난 이길 수 있지.